안녕하세요. 코인 전문가 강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리스크 보도록 할게요. 자, 리스크 바닥에서 반등 제일 먼저 빠르게 나와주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리스크가 뭐 어떤 코인인지 다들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사이드, 어, 체인 이 블록 중에서도 사이드 체인 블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메인 체인이 아니라 좀 벗어난 사이드 메뉴 같은 그런 사이드 체인인데, 이 사이드 체인 중에서는 어, 아주 높은 수준의 확장이 되어 있는 그런 체인 어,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수수료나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 또 수익이 나고 하는 부분, 수수료가 나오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어, 금액을 지불하는 그런 토큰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어, 요게 이제 메인 체인을 어, 도와주는 그런 사이드 체인 중에 하나고, 굉장히 이제 사이드 체인 중에서는 굉장히 확장성이 크다. 그 말은 결국에는 사이드 체인 중에서는 머리다라는 소리, 소리거든요. 그쵸? 그리고 다른 체인들이 왔다 갔다 할 때 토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른 코인들 또한 이 체인 역할, 토큰 역할을 하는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또 가져다 쓸 수밖에 없겠죠. 그런 다리 역할을 하는 게 이런 리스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리스크라는 코인이 왜 오르는지, 그리고 우리가 바닥에서 지금 반등을 줬는데 특히나 오늘같이 시장이 전체적으로 무너지는데 오르고 있어요. 특히나 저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더리움을 좀 더 유심히 봐야 된다. 리스크를 들고 있는 분이라면 이더리움도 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톡방에서 또 많은 수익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 중에 이유가 뭐냐면 바로 어, 요 리스크가 오월 달에 십 주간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교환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리스크 또한 요 자금들에 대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담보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수수료나 이런 부분들로 받는 부분들을 개발하는 건데, 결국엔 그 개발하는 상황에 있어서 자금들이 계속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어 그냥 놔두면 안 되겠죠. 올라갈 수 있는, 그리고 수익률이 나올 만한 코인으로 들고 있는 게 아무래도 요 리스크, 그리고 이 자금을 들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도 당연히 유리하겠죠. 근데 요 이더리움이 지속 장, 가능한 장기 수익률을 갖췄다고 판단을 해서 지금 이더리움을 계속해서 지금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십 주간이니까 아직 이제 사 주 지났어요. 그리고 사 주 뒤, 그러면 칠월 십이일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한 칠월 말쯤 되면은, 칠월 이십육일쯤 되면은 매수가 끝나겠네요. 교환이 끝나겠네요. 그때까지는 그러면은 어 칠월 달이 다가오고 칠월 달 이십육일이 다가올 때까지 리스크는 이더리움을 추종할 가능성이 크다. 칠월달 이후로 팔월달부터는 리스크는 계속 이제 리-, 이더리움을 따라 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겠네요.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최근에는 좀 급등이 나오기 힘든 상황이죠. 많은 자금들이 들어왔고 고래 자금들이 이제 쌓이고 쌓이면서 그 이상의 거래량도 나오지 않고 이 이상 올라가기 위해선 또 수많은 자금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 비트코인에 대한 믿음이 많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이상 자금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덩치도 크고 그러면은 그것보다 작은 이더리움 같은 종목들은, 코인들은 어떻게 될까요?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금방 올라가기 때문에 밑에, 이 밑에 딸려있는 리스크 같은 이런 코인들은 금방 또, 어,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잠재 능력이 있는 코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거래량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 사실 요 거래량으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거래량 여기서 더 쳐줘, 더 터져주면은 저는 천오백 원 선 요거 넘어갈 거라 보고 있거든요. 천오백 원 선이 아니라 천칠백오십 원 선까지도 넘어갈 수 있다. 어, 근데 요 거래량이 터져주는 부분들은 역시나, 어, 고래들의 요 자금들, 물론 상어들이 붙어주면 더 좋겠지만 고래들의 자금이 붙어주면은 우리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매도를 가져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어, 실시간 대응까지 도와드리는 방법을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종목들도 제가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 반등 제일 크게 나오는 종목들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종목 필요하신 분은 밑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카톡방 신청 방법 안내 드릴게요. 이렇게 문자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카톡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진입하고 나가는 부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그에 따라서 지금 수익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수익률 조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보이시잖아요? 보이시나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백십팔 퍼센트 수익 나신 분도 있어요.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 십육 퍼센트. 요게 이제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삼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일 퍼센트. 다들 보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카톡방 실시간 대응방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신청을 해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 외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많이 났었고, 실시간 대회 또 대회 수익률도 여러분들께 요 카톡방에서 공유를 좀 해드렸는데, 그때 당시에는 정말 좀 어, 방에서 이렇게 좀 대란이 났었죠. 다들 막 수익률 보시고 같이 보시고 하시다 보니까 정말 재밌게 그렇게 대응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대응, 어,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려운 부분 아닙니다. 어, 문자로 숫자 이 번 팔육칠사 팔삼칠사 아래에도 번호 나와 있죠. 그대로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카톡방 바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